자, 그리고 제 가방 참 보잘것없죠? 자, 김치 사발면. 여기서 오늘 저녁을 뭐 싸왔나 보겠습니다. 김치 사발면. 이거는 물입니다. 지금 소나기가 올 것 같아. 뭐 비가 올 것 같아. 그러거나 말거나 나는 몰라. 죽으면 나는 여기 정지봉에서 죽었다. <laughs> 닭광, 삶은 계란 이렇게 해서 저녁밥을 먹습니다. 예. 비 와 그래, 비 와. 밥 먹은 다음에 비 와. 아유. 집에 가봐야 뭐야. 강아지 우리 망치도 죽었지. 응? 기다려주는 건 테레비밖에 없지. 차라리 이런 게 낫지 뭘. 어? 이렇게 나무하고 뭐 이런 게 낫지. 빨리 익어라. 먹어보게. 그래도 참 진수성찬이죠? 그래도 이게 좀 맞았잖아. 단백질, 어? 채소라고 봐야지. 닭광. 탄단지. 예. 여기도 바나나에도 단백질이 좀 있을걸요? 예? 왜냐면 뭐, 그 운동하는 사람들이 바나나 많이 먹잖아. 빨리 익어줘, 제발. 아저씨 배고프다. 빨리 익어줘라. 라면. 맛있다. 비례동 최고의 맛집 장성김밥. 그리고 내가 요새 물을 거의 안 사 먹거든요. 아예 거의. <clears throat> 물도 이제 비싸대. 완전 그냥 상표도 없는 건데 700원이야. 그러니까 환장하지. 적어도 한 50%는 올랐을 거야. 그때 한 4년 정도, 4년 정도만 해. 그러면은 소득도 한 4, 50% 정도 올라야 쌤쌤이라는 거잖아. 그지? 내 논리가? 그러면 2019년하고 지금하고 50% 올랐어? 사람들? 50% 올랐나요? 내가 봤을 때는 그 정도 아닌 것 같은데? 그때랑 한 4년 전이랑 비교해서 50%가 올랐느냐? 아니란 거지.
그때는 사실 가면은 1,000원짜리 김밥도 있었어. 근데 기억나나. 너 오장로 살 때 그 맨 처음에 거기 이사 왔는데 가니까 그게 김밥이 1,000원인 거예요. 아, 해 뜨고 지랄이네. 씨야. 아유, 뭐야, 이거 뭐하는 짓이냐, 니네들. 어? 비 좀 오랬더니. 아유, 시원하게 좀 비 좀 맞을랬더니. 뭐야, 이게. 먹구름이 이렇게 저쪽에서 햇빛 쪽에서 먹구름을 밀어내네, 이렇게. 저쪽으로 가네. 서대산 쪽으로. 그래서 결론은 뭐다? 전체적으로 더 못살어졌다. 이거죠. <clears throat> 국물 맛있다. 맛있겠지?